방위사업청과 국방과학연구소가 소형 드론을 순식간에 불태워 떨어뜨리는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 원의 위력을 언론에 공개했습니다. 국과연은 이번 시연 현장에서 로켓과 포탄, 박격포탄까지 요격할 수 있는 백 킬로와트급 레이저 무기 기술도 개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김철환 기자의 보도입니다.
국방과학연구소 안흥시험장에서 레이저 실사격 시연의 표적이 될 쿼드콥터 소형 드론이 하늘로 날아오릅니다. 국과연 관계자들이 레이저 발사를 지시하자마자 드론에서 화염이 치솟더니 일 초도 되지 않아 중심을 잃고 추락합니다. 올해 연말부터 군에 배치될 예정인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 원은 열 에너지로 표적에 물리적 손상을 가하는 하드킬 방식으로 팔백칠십일억 원을 투입해 개발했습니다. 소형 무인기와 멀티콥터 등을 요격할 수 있는 출력을 갖고 있으며 체계개발 시험평가에서 백 퍼센트의 격추율을 선보인 바 있습니다. 국지방공레이다 등 우리 군 탐지 자산이 드론 출현 정보를 전파하면 레이저 대공무기의 표적 위치 확인 장치가 목표를 확인합니다. 이어 회전 포탑 형상의 빔 집속기가 표적을 조준 추적하다 빛도 소리도 없는 레이저로 타격하게 됩니다.
첨단 신개념 레이저 무기의 연구개발을 성공적으로 완료하였고, 빠른 시간 내에 전력화를 통해 선도적 운용국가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국과연은 올해 말까지 더 높은 출력의 국산 레이저 발진기를 개발해 고정형 블록 원 양산 물량 일부와 이동형 블록 투에 적용할 계획입니다. 나아가 금속 외피를 가진 로켓과 야포탄, 박격포탄도 격파할 수 있는 백 킬로와트 출력의 레이저와 추적기술 개발에도 착수한 상태입니다. 방위사업청과 국방과학연구소는 진화적 개발 전략에 따라 미래전장의 게임 체인저인 레이저 무기를 지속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. KFN 뉴스 김철환입니다.